홍지히 그리고 단추.
홍지히 그리고 단추.
안 들어가려고 해. 단추가 네 시간을 여기 있어야 돼. 미안해.
아, 힘들어. 안녕하십니까. 저희 오늘 제주도 가는데 휴일날 가서 이게 티켓팅이 좀 힘들었어요. 다 매진이더라고요. 원래 배를 타고 갈까? 비행기를 타고 갈까 하다가 그러니까 배는 다 만석이어가지고 비행기 타고 가서 렌트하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대형견은 케이지 포함 사십오 킬로그램까지 가능하고 육만 원 추가 비용이 있더라고요. 일단은 저희도 처음 경험하는 거라서 더, 어떻게 대형견이랑 같이 제주도를 비행기 타고 갈, 가는지 한번 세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착지 왔습니다. 아, 빡세다.
<laughs> 단추 내리는 줄 알아.
어떡해. 둘, 셋.
괜찮아. 언제 오시고? 금요일 날 오고.
아니, 아니, 아니.
육 일 날. 단추가 안 보여. 어디?
네?
화물칸 바로 들어가요? 어디 대기 있다가.
저희 직원, 네, 직원이랑 같이 이렇게 이동할 것 같아요. 네, 자세한 거는 직원한테 문의하시면 되세요.
지가 오빠 기다리고 있는데 공항에서 너무 불쌍한 포즈로 있어. 단추 때문에 이러고 있는 것 같아요. 단추 겁먹었어?
단추 아빠야, 아빠.
네네.
단추 괜찮아. 엄마, 엄마.
저희 출발 사십 분 전에는 어, 그 실어야 돼서요. 혹시 지금 바로 하시겠어요?
네네.
아, 지금이요? 기다리시면서 서약서 작성 부탁드립니다. 체크 부탁드려요. 손으로 하시면 되세요.
고객님, 쭉 가셔서 이십오 번 카운터에서 우회전 하시면 되세요. 거기 네네.
아, 강아지 데리고요? 이십오 번.
아니, 지금 하시나요?
네?
네.
접수하실 건가요?
네.
접수했어요.
아, 그러니까 지금
네,
네.
맡기실 건가요?
이십오 번으로 가라 그랬어요.
어, 케이지랑 강아지랑 검사를 따로 하실 건가요? 아니면 한 번에 엑스레이 통과하실 건가요?
어떤 검사요?
강아지 케이지 검사를 해야 되는데요.
한 번에, 한 번에 통.
네.
아, 그래요?
네네네. 강아지랑 케이지랑 따로 분리해서
따로요.
왜?
그럼 잠깐만.
단, 단추는 여기로 들어갔어요. 무서워.
괜찮아. 없는. 이따가 또 잘 만나면 되지.
아, 뭔가 수술실 보내는 느낌이야. 아, 눈물 나요. 음, 잘 있을 수 있겠지?
짐을
무섭겠다. 음, 근데 왜 눈물이 나오지?
열두 시 이십 분 출발 예정인 대한항공 일일일일 편.
이게 저희 제주도 왔어요.
안녕.
트레카 타고 내렸는데 단추가 잘 내렸는지 잘 안 보이네. 여기서 내리면 잘 보일 줄 알았는데 안 보여요. 저 일이팔구 편. 네.
어, 단추가 저기서 오고 있어. 단추 온다. 단추야!
엄마, 엄마, 엄마 여기 있어. 언니 성함 확인 도와드릴게요.
단추 왔어? 단추 떨지 마. 단추 떨었어. 무서워. 엄청 떨어.
어, 뭐, 어, 미안해, 미안해. 어, 좀 무서웠어.
단추야 괜찮아? 단추 괜찮아 이제.
제거해드릴게요. 단추 엄청 떨어. 어떡해.
괜찮아.
단추 무서웠어. 네, 다 해주세요. 단추야, 도착했어. 여기 어디야? <laughs> 저 올라가 이제.
그렇지.
빼야 된대.
뭐?
문.
진짜 되게 편안하게 누웠어. 게다가 웃어. <laughs> 지금 편해.
강아지.
반려동물 예약 다 됐죠? 네, 고객님 신분증하고 예약번호만 같이 보여요.
네. 네.
아주
어, 역시 사십오 킬로그램야.
일 킬로그램 빠졌어.
일 킬로그램가 빠졌어. 사십오 킬로그램 나왔습니다.
인천공항은 출발하는데 같이 있는데 제주공항은 일 층에 있어요. 출발이 삼 층인데 그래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와서 엑스레이 검사했고 다시 이제 단추 태워서 이제 보내려고 해요.
들어가. 아니, 들어가.
안 들어가려고 해.
들어가자. 들어가자.
갑자기 표정이 슬퍼졌어요. 자, 서울에서 봐.
이제 좀 쉬고 있어.
조심히 가.
빨리 좀 오지.
오 분, 오 분. 안녕하세요. 혹시 강아지 대형견 케이지는 어디서, 어디서 찾아야 되나요?
어, 케이지 아마 나오면은 여기로 강아지 데리고 올 거거든요.
색깔과 모양이 비슷한 수화물이 많아 다른 승객의
여기서
이쪽으로요?
수화물과
기다려주시면 돼요.
네.
바뀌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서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Ladies and gentlemen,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기다려.
여기서 기다리면 온다고 했는데 뭘 단추가 내리는 거 봤는데 아직 안 오네요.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걱정된다.
색깔과 모양이 비슷한 수화물이 많아 다른 승객의 수화물과 바뀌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빨리 왔으면 좋겠다. 저기 온다. 여기서 오고 있어.
단추야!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난리다 난리.
색깔과 모양이 비슷한 수화물이 많아 다른 손님의 수화물을 잘못 가져가는
단추야, 엄마 왔어.
단추야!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잘 탔어? 어, 잘 탔어.
단추야!
무서웠어.
수화물을 찾으실 때에는
무서웠어.
단추보다 낫네.
반드시 수화물 번호와 성함을
어.
그래도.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잘했어.